논알콜 모히또 서비스로 받은 제로 콜라. 진짜 야무지다. 상당한 고수. 하지만 고수는 먹지 않기 때문에
고수 진짜 못 먹겠어요.
고수 싫어.
그냥 또띠아 튀긴 거? 응. 상당한디요.
이유 모를 서비스. 저 왜 서비스지 근데?
아, 진짜 모르겠네. 뭐지?
포장. 아니 냄새부터가 미쳤는데?
완전. 아, 언니 오늘 우리 뭐 먹어요?
완전 존맛탱구릴 것 같아. 뭔가 뭔가 몸한테 안 미안한 맛이야.
맞아요. 살은 찌겠지만 덜 미안 맛.
<laughs> 몸한테 좀 덜 미안한.
언니는 진짜 악, 악이라는 게 안 느껴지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니야, 나도 나쁠 때가 있어.
어떻게 사람이 항상 착하기만 해요.
그것도 맞지.
근데 언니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정말 악의가 없는 사람.
행복한 걸. 이렇게. 에이. 팽페르뒤. 요즘은 인스타로 메뉴판을 본다. <laughs> 짱 웃겨. 시큼한 냄새 올라온다. 쌍콤쌍콤한 걸?
색깔 봐.
야무진들. 화덕에 들어갔다 나온 프렌치 토스트.
헐, 야무져.
진짜 부드럽다. 빵이 왜 이렇게 부드럽게 잘리지?
진짜? 말을 부드럽게 잘린다고 해놓고 안 잘려.
아, 근데 오늘 진짜 맛있는 거 많이 먹었다. 오늘 실패한 게 없었어요.
그러게. 어. 나 오늘 가고 싶었던 거 두고 다 와봤잖아. 그 모투누이 가보고 싶었던 거 왔지? 여기 왔지? 아주 그냥 행복 만땅스. 예. 크림 팍팍 묻혀버려. <laughs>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어, 초점 안 잡혔어. 짠.
아, 아 귀여워.
헐, 포차코 눈치게.
포차코다.
그니까.
언니가 좋아하는 거.
맞아. 나 오리, 오리는 언제 만드냐고. 누가 왜 다 많이 안 오냐고.
아침에 하면 살 수 있었는데 다 녹아버려가지고.
그니까 비와. 너 T야?
야.
어? <laughs> 뭐야? 똑같은 거 읽어.
짱 신기해.
아, 이거
내가 사고 싶다고 했던 가방을 꺼내입어.
스토리 올렸던 거.
어때? 살까 말까 백만 번 고민했지만 사만 오천 원.
이게 얼만데요?
음.
진짜 초코나무숲 같아.
아, 너무 웃겨.
뿌잉.
<laughs> 귀엽누. 스시지현.
맛있겠다.
가자.
되게 잘 나온다.
너무 친절해. 오, 다 친절했어 오늘.
연어가 세 마리나 있어.
행복해?
초생강에 간장을 묻혀서 연어로 먼저. 연어로 가봅시다. 연어.
너무 좋게 남아있어요.
아 진짜? 우리 부산도 가자. 나 부산 가고 싶다. 그 광안리 바다를 보고 싶어.
재밌었어.
응.
안녕.
못 봐요, 이제.
파이팅.
한동안 못 볼 것 같아.
우리 퇴사하고 보자.
너무 슬.
그 전에 봐도 되고.
아, 그건 너무, 너무 길어요.
<laughs> 그 전에 볼 수 있으면 보자.
<laughs> 좋아요.
뿅.